양띠 십이월 추운 겨울을 녹이는 따뜻한 귀인이 찾아온다. 안녕하세요. 명리운세 채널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십이월 양띠 여러분에게는 따뜻한 인복이 가득한 한 달입니다. 연말의 추위가 무색하게 당신을 진심으로 돕고 이끌어주는 귀인이 나타나 꽁꽁 얼었던 문제를 녹여줍니다. 혼자 끙끙 앓던 일이 함께 풀리는 시기입니다. 팀워크, 협력, 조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당신의 부드러움이 주변을 화합시키고 큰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 따뜻함에 기대어 우유부단한 태도를 보이거나 거절을 못하는 순간 귀인이 아니라 당신의 것을 빼앗아가는 이용자에게 휘둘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을 그 누구보다 훈훈하고 현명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운세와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의 소원이나 이루고 싶은 행운을 댓글로 남겨보세요. 그리고 주변 친구나 가족, 지인들의 띠도 궁금하다면 다른 영상에서 띠별 운세 확인해보시면 더 재미있습니다. 십이월 핵심 미션 귀인의 도움을 받되 맺고 끊음을 분명히 하라. 십이월 분야별 핵심 전략 협력, 재물 공유, 그리고 결단력. 첫째, 직장 and 사업운 팀워크와 중재자. 십이월은 혼자가 아닌 함께일 때 성공합니다. 당신의 친화력과 배려심이 빛을 발합니다. 갈등하던 부서나 동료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며 문제를 해결합니다. 공동 프로젝트나 협업에서 기대 이상의 성과가 나고 그 공을 함께 인정받게 됩니다. 핵심 전략 경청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당신의 의견을 내세우기보다 주변의 의견을 조율하고 화합시키는 역할에 집중하세요. 당신의 평판이 크게 올라갑니다. 주의 일과 정을 구분해야 합니다. 친하다고 해서 공적인 일을 흐지부지 넘어가면 오히려 신뢰를 잃게 됩니다. 둘째, 재물 흐름 공동의 이익. 십이월의 재물은 나눠야 커집니다. 공동투자, 동업 혹은 팀 인센티브처럼 함께 벌어들이는 돈이 많습니다. 당신을 도와준 귀인에게 식사나 선물로 보답하는 돈은 아끼지 마세요. 그 돈이 더 큰 재물을 불러옵니다. 하지만 보증은 절대 금물입니다. 당신의 마음 약함을 이용해 돈을 빌려달라는 요청이 많아집니다. 핵심 전략 정에 휩쓸린 금전거래는 십이월 최악의 수입니다. 아무리 친해도 보증이나 큰돈 거래는 절대 안 됩니다. 빌려주는 순간 돈도 잃고 사람도 잃습니다. 셋째, 인간관계 and 사회운 우유부단함 탈피. 십이월은 당신의 따뜻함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어 당신의 속마음과 달리 무리한 부탁을 들어주기 쉽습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는 식의 애매한 태도는 오히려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핵심 전략 거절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선을 명확히 그어야 합니다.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해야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이 떨어져 나갑니다. 결단력 있는 모습이 오히려 당신의 신뢰를 높여줍니다. 마무리 멘트. 양띠 여러분.
십이월은 사람이 가장 큰 자산이 되는 달입니다. 당신 곁에 따뜻한 귀인들과 함께 우유부단함을 버리고 현명한 결단을 내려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을 풍성하게 채우시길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십이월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